여러분 안녕하세요. 식감 좋은 영어학습 아삭 영어입니다. 오늘은 이십이 번을 빠르게 정리할게요. 여기서 이제 goal oriented라는 단어를 반드시 정리하셔야 돼요. 이따가 보면 goalless라는 단어가 나와요. 그러니까 목표 지향적인 것과 목표 지향적이지 않은 것과 이 단어를 정리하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목표 지향적인 사고방식은 요요 효과를 창조해낼 수 있습니다. 정리되나요? 목표 지향적인 사고방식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요요 효과를. 많은 달리기 선수들이 열심히 일을 합니다. 여기서는 일한다기보다는 훈련합니다. 이렇게 정리하세요. 열심히 훈련을 합니다. 여러 달 동안. 다시 한번요. 많은 달리기 선수들이 훈련을 해요. 열심히 여러 달 동안. 하지만 뭐 하자마자 그들이, 그들은 그렇죠. 많은 선수들이, 달리기 선수들이 cross the finish line, 결승선을 통과하자마자 그 선수들은 훈련하는 것을 그만두게 됩니다. Stop ing 정리해놨으니까 외우세요. 어, 그 경기는 있습니다인데 no longer는 더 이상 뭐뭐 하지 않느니까 경주가 그 경기가 더 이상 그곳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동기부여를 주기 위해서, 그들에게 동기부여를 주기 위해서. 그들은 역시 달리기 선수들을 말하겠죠. 자, 이 문장은 조금 정리하셔야 됩니다. 이제 all of 이제 부분 표현 of 단수 명사이기 때문에 단수 동사 나온 거 정리하셔야 되고요. 수동태니까 be 플러스 피피를 썼다라는 거예요. 어, 모든 여러분의 노력이, hard work 노력이라고 보세요. 모든 여러분의 노력이 초점이 맞춰졌을 때, 특정한 목표에 초점이 맞춰지게 되었을 때 무엇이 남겨지는가? 이제 의문문이니까요. 무엇이 남아있게 되는가? 밀어내기 위해서 야, 당신을 앞으로, 즉 당신을 앞으로 밀고 나가게 하기 위해서 무엇이 남겨져 있는가? 뭐뭐한 후에, 여러분이 성취한 후에 그것을. 이 it은요, 그렇죠. 특정한 목표를 가리켜요. 됐나요? 다시 한번요. 모든 여러분의 노력이 특정한 목표에 초점을 맞추게 되었을 때 무엇이 남겨지게 될까? 여러분을 앞으로 나아가게끔 하도록 하기 위해 여러분이 그것, 즉 특정한 목표를 성취하고 난 후에 여러분을 앞으로 밀고 나가게 하기 위해서 무엇이 남겨져 있을까?
이것이 이유이다. 많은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발견하게 되는 이유, 자기 자신들을. 되돌아가는 자기 자신들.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이걸 지각동사로 보고 목적어 다음에 ing로 봐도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발견을 해요. 자기 자신들을. 되돌아가는 자기 자신들, 옛, 그들의 옛 습관으로. 뭐뭐한 후에, 어떤 목표를 성취하고 난 후에. 얘는 전치사로 봐도 되고 전치사 뒤에 동명사로 봐도 되고 이걸 접속사로 보고 분사구문 ing로 봐도 됩니다. 목적이죠. 이제 목표를 설정하는 목표는 목적은 자, 목표를 설정하는 목적은 입니다. Win the game. 경기에서 이기는 것. 그 다음에요. 시스템을 구축하는 목적은 입니다. 계속해 나가는 것. Continue ing, continue to 부정사 의미가 동일해요. 계속해서 경기를 해 나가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경기를 해 나가는 것입니다. 정리되죠? 자, 이 문장은 진정한 장기적인 사고는 목표 지향적이지 않은 사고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아까 언급했죠. 처음에 goalless는 무엇의 반대말이냐면 goal oriented. 첫 문장의 goal oriented와 반대말을 이루니까 이 단어 정리하셔야 돼요. 장, 진정한 장기간의 사고방식은 사고는 목표가 없는, 즉 목표 지향적이지 않은 사고입니다. 그것은 그렇죠. 진정한 장기적 사고는 무엇 무엇에 관한 것이 아니에요. 단 하나의 성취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역시 그것은 장기적, 진정한 장기적 사고는 순환에 관한 거예요. 어떤 순환이냐? 끊임없는 정제, 단어 정리하시고요. 지속적인 개선의 순환에 관한 것입니다. 이 두 단어 정리하세요. 끊임없는 정제와 지속적인 개선의 순환에 관한 것입니다. 마지막 문제는 이제 마지막 문장은요. 서술형으로 암기하시면 좋습니다. 궁극적으로 it is, it is 강조 that을 쓴 거예요. 이걸 우리는 it that 강조 구문이라고 하죠. 뭐 it that 강조 구문은 어떻게 구분하면 되냐면요. it is that을 없애서 말이 되면 강조 구문이에요. 그래서 it is that을 없다고 가정을 하고요. 요거는 이제 뭐냐? 그 과정에 그 과정에 어, 헌신하는 것, 즉 전념하는 것은 결정할 것이다. 여러분의 발전을. 이 문장이에요. 그런데 이 문장을 it is that 사이에 요걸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강조를 하니까 여러분의 발전을 발전에 발전을 결정하는 것은 바로 그 과정에 대한 여러분의 전념이다 또는 헌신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는 거예요.
됐죠? 그다음에 지금까지 공부한다고 고생하셨고요. 열심히 복습하시고 좋은 성적 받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